너의 이름은 뭔지, 갈 곳은 있긴 한지. Oh, could you tell me? 이 정원에 숨어든 널 봤어. And I know 너의 온긴 모두 다 진짜란 걸. 푸른 꽃을 꺾는 손 잡고 싶지만
개인 PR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
Don't smile on me.
방탄소년단 선배님들의 전하지 못한 진심을
설 수 없으니까 내겐 불러줄 이름이
<laughs> 긴장되네요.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.
You know that I can show you me, give you me. 초라한 모습 보여줄 순 없어. 또 가면을 쓰고 널 만나러 가. But I still want you.
We are K-pop Mnet.